국민 고향.
국민고향 정선.
정선. 정선 아리랑 시장.
아리랑 시장. 동욱아! 동욱아! 동욱이 어디 있니? 이거 사야 돼.
우리 언니 또 못 가네. 언니.
시장 오면 눈이 확 돌아버려.
태곤이한테 너무 저 고맙고 그 뭐 영자 누나는 이제 뭐 그냥 그 사람을 그냥 보고 싶은 거예요. 그 이유가 없으면 그거는 어마어마한 일이거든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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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인간, 어머, 저 인간, 저 인간. 소름, 소름. 와, 이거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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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뭐, 뭐 이렇게 이쁘게.
태곤 씨가 통영에서 직접 잡아온 걸 우리 여경래 선생님의 솜씨를 발휘하거든요. 내가 아무리 편해도 그렇지 어떻게 나한테. 내가 그때 자괴감 많이 들었어. 얘 나를 뭐로 보는 거지 하고.
내가 다시 설레임이 찾아오면 너 입에다가 도항 떠줘도 되겠니? 그래도 나는 널 놓아줄 수가 없어.